글알TV 가족 여러분, 이 시간에는 정수복 작가의 파리 일기에서 한 편 읽어볼까 합니다. 이 정수복 작가는 파리 생활을 오래 했는데요. 아마 이천이 년도쯤 쓴 걸로 기억난다고, 어, 그 이천이 년 일월 십팔일 토요일 오전 열 시 십칠 분 서재에서 라고 일기를 썼어요. 테크노피아 비판이라고 제목을 달았는데 읽어보겠습니다. 집안에 인터넷을 연결하면서 대인의 생활이 크게 변하고 있다. 우선 방의 배치가 달라졌고 컴퓨터 화면 앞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졌다. 그에 따라 부모와 이야기하는 시간이 줄어들었다. 하루에 몇 시간씩 인터넷을 통해 한국 관련 정보를 검색하거나 컴퓨터를 놀이도구로 사용하는데 정신이 팔려 있을 거라면 뭐하러 프랑스에 왔단 말인가. 그렇게 되면 몸은 프랑스에 와 있지만 한국에 사는 것과 큰 차이가 없어진다. 이런 변화를 바라보면서 기술 발전의 의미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된다. 기술의 발전은 그 자체로 좋은 것이 아니다. 새로운 기술을 더 나은 삶을 위해 선용해야 한다. 문제는 기술적인 것이 아니라 문화적인 것이다. 컴퓨터와 인터넷을 활용해 필요한 정보를 얻고 인식의 지평을 넓히는 적절한 사용법을 알아야 한다. 기술의 노예가 아니라 주인이 되어야 한다. 인터넷 중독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절제와 자기조절 능력을 통해 심리적, 정신적 균형을 유지할 수 있어야 한다. 첨단 기술의 도입이 반드시 긍정적 효과만 가져오는 것은 아니다. 부정적 효과를 동반하기도 한다. 정보통신 기술의 경우도 그렇다. 대인의 방에 컴퓨터와 인터넷을 도입함으로써 생겨나는 긍정적 효과는 확대하고 부정적 효과는 축소해야 한다. 그러려면 부모가 자식의 컴퓨터 사용에 관심을 갖고 지도할 수 있어야 한다. 그러지 않고 아이들에게 맡겨두면 아이들은 자기 통제 능력이 부족하고 말초적인 관심에 쉽게 빠져들기 때문에 부정적인 효과만 커질 수 있다. 정보화 시대라고 아이들에게 컴퓨터만 사준다고 부모로서 할 일을 다 한 것은 아니다. 인터넷을 선용할 수 있도록 자녀를 지도하지 않으면 인터넷은 아이들의 시간을 마음대로 빼앗아 일상생활에 균형을 깨뜨린다. 가족관계를 변화시키고 시력의 저하를 불러온다. 상업적 소비 문화를 숭배하고 과도한 폭력과 선정적 센스, 섹스 장면에 무방비 상태로 노출되면서 심리적 균형을 잃게 된다. 기술은 더 나은 삶을 위한 도구에 불과하다. 그 자체가 목적이 될 수는 없다. 많은 사람들이 인터넷을 어떻게 쓸 것인지에 대한 아무 생각도 없이 남이 하니까 세상이 그런 방향으로 변해가니까 나만 뒤처지는 것 같아서 컴퓨터를 들여놓고 인터넷을 연결한다. 컴퓨터와 인터넷을 사용함으로써 그 이전보다 좋아진 점이 무엇이고 나빠진 점은 무엇인지를 균형 있게 생각해 보아야 한다. 첨단 기술을 맹목적으로 숭배할 것이 아니라 종합적이고 비판적인 안목으로 평가할 수 있어야 한다. 기술의 발전이 유토피아를 만드는, 만든다는 테크노피아 이데올로기는 다른 정치적 이데올로기보다 훨씬 더 중립적으로 보인다. 기술 만능주의에 젖어 있는 사람들은 테크노피아 이데올로기를 당연하게 받아들인다. 그러나 더 나은 삶은 무엇인가를 분명히 하고 기술을 그러한 삶을 증진시키기 위한 도구로 활용해야 한다. 첨단 기술이 시간에 쫓기지 않는 여유로운 마음, 인간과 인간 사이의 진정한 교류, 자연과 교감하는 생태적 감수성을 파괴한다면 무엇을 위한 기술의 발전인가를 되묻지 않을 수 없다. 이 글을 썼을 때만 해도 벌써 십여 년, 아니 이십여 년 전이기 때문에 벌써 굉장히 시대적으로 뒤떨어진 이야기를 지금 우리가 만나게 되는데요. 지금은 어, 챗 지피티가 모든 것을 다 해결하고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지금 해결하는 시대에 지금 이 글만 해도 참 좀 오래된 책이네요. 이때만 해도 또 이런 생각이 옳았어요. 여러분, 이렇게 사람의 생각도 가치관도 시대에 따라 많이 변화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어, 이 정수복 작가의 파리 일기를 통해서 파리로, 어, 유학을 간 정도의 아주 앞서 나가는 그 가장 그 선두주자적인 사람의 생각도 이러했는데 벌써 이십 년 만에 우리 사회가 어떻게 변화, 변화해 가고 있는가를 우리가 이 일기를 통해서 알 수가 있네요. 그래서 일기가 굉장히 중요한 정보와 자료 제공을 하고 있다는 데에서 우리는 큰 의미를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일기의 소중함을 다시 깨닫게 되는데, 여러분 오늘 일기 쓰셨나 모르겠어요. 일기를 꼭 써서 오늘의 어, 현대 사회의 모습을 그대로 남겨두시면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후에 여러분의 일기를 토대로 해서 세상이 또 어떤 관점으로, 어, 또 다른 세계를 맞이할 것인가를 후대들이, 어, 이렇게 비추어서 거울처럼 아마 활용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일기 안 쓰신 여러분은 일기를 빨리 쓰시도록 권장해 드립니다. 글알TV 윤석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